덤벨 프레스를 진행할 건데요. 각도가 있는 인클라인 벤치로 시작을 할 거고, 프레스 진행을 할 때 머신보다 더 안정한 근육이 더 쓰여서 일단 머신으로 사용할 때 깊은 자극과 중량을 더 치기 위해서 덤벨 프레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프레스를 진행을 할 때 팔꿈치가 옆으로 벌어진다는 생각만 가져가면 되는데, 대부분 회원님들 실수하는 게 어깨가 많이 벌어집니다. 어깨가 많이 벌어져서 어깨 통증을 호소하는 부분이 좀 있고요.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엄지, 검지, 중지를 일단 더 신경을 쓰게 되면 마지막 수축 시 좀 더 깊은 수축을 느낄 수가 있고요. 더 안전한 프레스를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덤벨 프레스로 보다 넓은 가동 범위를 사용을 해서 혈류가 많이 모여있을 거예요. 그래서 굳이 덤벨 프레스처럼 안으로 들어오지 않아도 이 스미스 머신을 이용하면 안까지 다 들어올 겁니다. 프레스 진행을 할 때 당연히 이 삼두의 쓰임이 있습니다. 프레스 운동을 할 때 삼두가 아픈 이유는 뭐 시합을 목적으로 드는 사람이면 개인적으로 그냥 삼두의 힘이 많이 약한 것 같고요. 근데 이제 엘보 이런 팔꿈치 쪽이 많이 아프면 이 무게를 받을 때부터 이 무게가 가슴이 아닌 팔꿈치에 많이 실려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인클라인 벤치에서 내가 힘이 들 때 발바닥에 힘을 잘 쓰게 되면은 흉추가 덤벨 풀업 할 때처럼 많이 신전이 되는데, 이 부분을 잘 이용하면은 내가 힘든 순간에 실패 지점에서 한 개 혹은 두세 개를 좀 더 진행을 할 수가 있고 자연스럽게 효율성 있는 가슴 운동이 진행이 됩니다.